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염 재생산 지수라고 하죠 1 이상으로 1.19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럴 경우 보통 1이 이상일 경우 확진자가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패턴을 나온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현재 이슈가 좀 많이 되고 있죠. 코로나 하루 확진 곧 6만에 육박한다. 질병본부청, 질병청 같은 경우 현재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적으로 현재 추위가 고점을 올리면서 상승으로 올라가는 현재 다시 한번 확진자가 늘어나는 현재 추세라는 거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결국이요, 지금 광주 지역 같은 경우는요, 위중증 병상 자체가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 다시 한번 의료 대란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어때요? 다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수급적으로나 재료적으로 크게 움직일 만한 모멘텀이 확보됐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주간 발생 추이를 봤을 때 7월 달부터 점점 점점 늘어나는 상황이 나오고 있고요. 감염 재생산 지수가 1.19란 얘기는 계속적으로 확진자가 줄지 않고 늘어나는 추세가 계속될 거란 이야기죠. 특히 위중증이 매우 중요한데 현재 4주차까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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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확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망자 수와 위중증, 확진자, 세 가지 지표로 봤을 때 현재 코로나 관련해서 다시 한번 상승세가 올라올 수 있는 현재 중대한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지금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현재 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간단하게, 시청 잘 하고 계시는지, 영상 잘 보고 계시는지 설문조사 하고요. 영상 차트를 통해서 지지, 저항 구간 찾으면서 대응 전략까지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파후 콘텐츠 제작 관련해서 설문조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요. 아래 보기 중에서 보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1번의 경우 급등 단타 매매 그리고 급등주 발굴에 대한 기법에 대한 영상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바로 장중 라이브 매매 방송입니다. 세 번째는요, 급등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을 엄선해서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차트 교육과 확률 높은 검색기를 만들어 보는 영상입니다. 네 가지 보기 중에서 가장 보고 싶은 그리고 마음에 드는 내용으로 보기 숫자 번호를 적어서 문자 발송을 해주시면 참여가 끝이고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010-7623-41-69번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요, 채널 성장은 물론 컨텐츠 제작에 적극적으로 반영되고요. 특히 참여자들에게는요, 전원분들에게 선물 챙겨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문조사 참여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100% 아래 세 가지 내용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유료 판매하고 있는 매매기법 전자책, 발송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현재 종가 매매 관련해서 많은 종목들, 추천들 받고 계실 텐데 그와 관련해서 혼자 찾아보고 그 다음에 종가 매매 종목들을 검색할 수 있는 자료 같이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채널 회원용으로 비공개 영상에 대한 접근 권한까지 모두 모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요. 이렇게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이러한 핵심 자료를 보내드리고 기초편부터 그 다음에 응용, 심화 버전까지 대략적으로 600페이지가 넘는 분량의 자료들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현재 유료로 판매하고 있지만 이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 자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조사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자료들은요, 제대로 된 목차, 그 다음에 실전 사례, 그 다음에 구매 후기까지 5점 만점에 5점 만점을 받은 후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내용 보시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말 이 가격에 퀄리티가 말이 안되네요. 그리고 많은 정보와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실천이 가능하게 도와준 이런 책은 못 봤습니다. 라고 많은 후기분들 남겨주셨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집계를 위해서 CRM 문자집계 시스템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아래의 번호 010-7623-4169번 이 번호로 아까 보셨던 네가지 보기 중에서 가장 보고 싶은 영상 번호 적어서 발송해주시면 설문조사 참여 끝이고요. 그와 관련돼서 순차적으로 선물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차트를 통해서 주요 지지와 그 다음에 저항 구간을 찾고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핵심적인 대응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젠텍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젠텍 차트고요. 기존에 코로나가 환창 유행하던 시기에 6만 원대 이상으로 고점을 만든 기억이 있죠. 그 주가가 현재는 어때요? 기존의 바닥 구간이었던 이 매물대까지 상단을 터치하고 현재 반등해 줬습니다. 전체적으로 RSI가 이제 다시 한번 급격하게 올라가는 패턴과 함께 지금 거래량들이 점점 붙고 있는 패턴인데 이럴 경우에 어때요? 전체적으로 고점에 이어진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다는 의미겠죠. 그러면서 기존의 저점을 바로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삼각 수렴에 바로 하락 추선을 돌파했고, 현재 주봉상 21선 위로 현재 올라탄 상태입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이제 상승 이후에 조정 파동이 마무리됐고, 다시 한번 기존의 매물대를 지지하고, 다시 한번 급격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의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지금 일단 8,800선부터 8,000 초반선까지 매물대를 형성하고 있는데, 지금은 주봉상 일단 세력들의 기준봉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는 패턴과 함께 RSI의 상대 강도 지수가 점점 올라오고 있죠. 이런 경우 다시 한번 급격한 상승과 함께 기술적 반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바로 마디가가 2만원 구간에 있고요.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3만 5천 구간에 현재 매물대가 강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6 8천원대 분할 시 8천원 밑으로 분할로 메스타점 잡으시면 되구요그 다음에 목표가는 최소한 25,000 구간까지 현재 열려 있는 차트다라고 인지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렇게 폴링 위지로 떨어지는 세력들의 패턴은 급격하게 올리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그러한 시그널이 현재 나오고 있다라고 핵심적으로 보여지네요. 자, 지금까지 재료적인 모멘텀과 그 다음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 다음에 차트를 통해서 지지와 저항 구간을 찾았고요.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젠텍에 대해서 제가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만들어 놨고요. 구독하시고 신청하시면 100% 무료입니다. 대신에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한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이 대응 전략집 안에는요 핵심적으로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과 비중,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까지 전체 적인 시나리오에 대한 내용들이 총망라되어 있죠. 이 안에는요. 시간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딱 가격만 보고 매매할 수 있도록 정리해놨고 그냥 이 내용 보시고 이 가격에 사서 이 가격에 팔고 이 가격에 사서 이 가격에 팔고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이 대응전략집 받아보시고 이렇게 수익이 나시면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셔야 되겠죠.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 여러분들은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내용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신청 방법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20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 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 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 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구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전력 제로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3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23개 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010-7623-4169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거 딱 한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 분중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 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원에서 200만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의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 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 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다음에 수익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 1 0 7 6 2 3 3 1 6 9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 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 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 시작 동시효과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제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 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의 3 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수 있다면. 되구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